자, 전화 한 통 연결해 보죠. 여보세요?
여보세요?
시청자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어떤 점 궁금하실까요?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들어볼게요.
네, 제가 군포시 산본동에 그 한라주공 4단지를 한번 알아보고 있는데요.
네. 네.
이게 좀 재건축이 좀 좋다고 해서 알아보고 있는데 어떤지 궁금해서 연락드렸습니다.
그러세요. 재건축에 대한 호재, 기대감으로 지금 한라주공 4단지입니다. 군포 산본동 보고 계시는데 거주 목적이세요? 투자 목적이세요?
아니요, 거주 아니고 투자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투자 목적으로 지금 매수 생각 중이신데요. 1차라고 하셨나요? 몇 차라고 하셨나요?
1차예요.
1차 아파트입니다. 저희가 지도 보면서 자세하게 상담 도와드려 보겠습니다.
네.
소장님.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자, 한라주공 4단지 1차가 여기 있는데요. 1차가 바로 여기 역 지하철 바로 앞에 있습니다. 입지는 상당히 좋은 아파트인데 이쪽에 사시려고 하는 특별한 이유가 있으신가요?
뭐, 크게 이유는 없는데 아무래도 재건축 얘기가 좀 있어가지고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예. 재건축이요.
네.
이 아파트가 재건축 요 가야주공 5단지하고 사실은 바로 이 역 앞에 붙어 있잖아요. 그래서 상당히 이 재건축을 할 수 있는 사업성이 있다, 이렇게 이제 많이들 얘기를 하고 있어요. 사업성이 있는 아파트다. 예, 사업성 높다. 그래가지고 좀 관심을 받고 있는 아파트는 많은데 일단은 거주가 아니고 전적인 투자의 목적입니까? 거주 목적도 있는 거예요?
네, 뭐 어느 정도 나중에는 거주도 생각을 하고 있어요.
아, 나중에 그러면은 나중에 거주까지 생각하면은 사실은 이쪽으로 갈 게 아니라 이쪽 라인으로 가야 돼요.
네.
여기 그 한정거장인데 여기 3번역 있잖아요.
예.
예, 3번역 쪽에 이쪽에 3번 주공 11단지 있거든요. 예, 3번 역하고도 뭐 역세권이라고 할 수 있고요.
예.
그리고 여기 3번 여기 중심 상업지역도 있고 공원도 있고 역하고 일단 가깝고 이쪽은 기반시설이 잘 돼 있잖아요. 아까 그쪽이 안 좋다는 건 아니고요. 그쪽도 괜찮은데 한라주공도 괜찮은데 만약에 둘 중에 하나를 한다면 거주도 나중에 생각하신다고 했잖아요.
예.
예, 근데 바로 요 아파트가 3번에서 이기 신도시죠? 3번에서 이 아파트가 지금 유일하게 일단 재건축 안전진단 지금 넣고 안전진단 넣으려고 하는 아파트고 아직 뭐 정밀진단 뭐 이런 건 아직 안 하지만 일단 스타트를 지금 끄는 아파트예요. 그래서 진행을 이쪽이 좀 더 빨리 가지 않을까. 그리고 이쪽이 전체적인 어떤 기반시설들이 다 갖춰져 있기 때문에 저는 이쪽이 오히려 괜찮지 않을까 생각돼요. 그리고 금정역에 여기가 GTX 들어오잖아요. 금정.
예.
요 위에 금정역에 GTX가 들어오게 되면은 여기랑도 또 멀지 않거든요. 그렇죠?
네.
물론 뭐 한 정거장 차이지만은 그래도 뭐 그럭저럭 걸어 다닐 수 있는 곳이에요. 이렇게 뭐 걸어 못 다닌 곳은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이쪽은 어쨌든 저는 이쪽으로 좀 방향을 잡아서 투자의 거주의 목적이라면 재건축도 뭔가 지금 빨리 하려고 하고 있고, 그래서 저는 이쪽으로 들어가는 게 낫다. 그리고 이쪽에 이제 그 하천도 이게 이제 복개를 해가지고 신도시니까 덮었지만은 이 하천도 지금 다시 열어가지고 하천도 이제 가게 되면 바로 요쪽으로 이렇게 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바로 옆이니까 오히려 더 환경도 좋아지고 재건축도 할 수 있고, 그래서 가치가 충분해요. 거주하면서. 그러니까 이쪽으로 거기가 나쁘다는 게 아니라 그쪽도 괜찮지만은 둘 중에 하나라면 이쪽으로 돌아와서 거주를 나중에라도 하시는 게, 둘 다 재건축 이슈는 있으니까 훨씬 더 낫다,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네. 자, 재건축 이슈를 보고 투자 목적으로 좀 접근하시려는 목적이 크신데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부동산 알아야 본다.
분석 도와드려봤고요.
오늘 키워드
구해줘 땅 좀입니다. 인기 프로그램 이름도 생각이 나는데요. 구해줘 땅 좀 차량기지가 오늘의 키워드 주제가 되겠습니다. 자, 최근에 몇 년간 부동산 시장 가격 상승의 가장 큰 원인 가운데 하나가 공급 부족이 꼽힙니다. 그러다 보니까 공급 부족을 좀 해야 되는데 공급을 하고 싶어도 그렇게 대규모의 부지, 큰 땅이 부족하다라는 게 또 하나의 또 문제점으로 꼽히는데요. 이럴 때 이런 식의 급부상하게 된 게 바로 철도 차량 기지입니다. 이 차량 기지를 서울 외곽 지역으로, 수도권 지역으로 좀 옮기면서 그 부지를 활용해보자라는 생각이 떠오르게 된 건데 본격적으로 좀 알아보겠습니다. 차량 기지 일단 뭐 말 그대로 해석을 하면 될 것 같기도 한데 정의를 좀 알려주시고요.
맞아요. 네.
서울 내에서 지금 차량 기지 현황이 어떻게 될까요, 본부장님?
네, 차량 기지는 그냥 간단하게 알고 말씀드리면 철도 차량이 머무는 곳입니다.
네.
네, 철도 차량이 머무는 곳이고 그 안에서 이제 관리라든가 정비를 하는 그 구역을 말씀을 하는 거고요.
네.
그러니까 차량 기지가 사실은 많은 분들이 혐오 시설에 가까운 걸로 인식을 좀 많이들 하고 있어요. 왜 그러냐면 거기가 이제 좀 아무래도 외관상, 미관상 좀 안 좋은 경우들도 있고 소음이 좀 발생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좀 기피하는 시설 중에 한 곳으로 인식되어 있습니다.
네.
이제 근데 그런 곳이 이제 새롭게 지금 개발 계획들을 짜고 있고 서울만 놓고 봤을 때는 이제 대표적인 지역들이 이제 구로라든가 아니면 창동, 그리고 방화랑 신정은 같이 통합해서 진행하고 할 예정이고 수서 뭐 이렇게 지역들이 나와 있는데 지금 이곳들 지역들을 보시면 공통점이 예전에는 좀 서울을 기점으로는 중심지가 아니고 좀 외곽에 치우쳐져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도시가 팽창되면서 이제 그쪽 지역들도 지금은 사람들이 많이 찾는 중심권에 가까운 곳들이 되고 있어요.
그렇군요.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거기에 구색에 맞추게 아까 공급 부분 말씀하셨잖아요.
네. 네, 네, 네.
그 부족한데 할 수 있는 땅도 없고 실제로 그리고 국가가 빨리빨리 진행할 수 있는 국가 땅이어야 되는데 이제 차량기지가 그 내용에 부합을 하게 되는 거죠.
그렇죠. 네.
그래서 많이들 지금 계획을 진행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알겠습니다. 구로, 신정, 수서, 창동, 방화까지 도심 내 차량 기지가 굉장히 좀 꽤나 있었는데 특히 이 지역 중에서는 창동 차량 기지가 좀 뜨거운 관심을 많이 받았었고요. 좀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기지별로 개발 계획들이 좀 꽤 나와 있는데 확정이 되고 구체적으로 나와 있는 곳도 있고 추진 중인 곳도 있지 않아요?
맞아요. 네. 네, 창동이 대표적으로 볼 수 있는데요.
네. 네.
확정이 돼서 거의 연도수까지는 기본적인 계획들이 다 세부적으로 어느 정도 나와 있어요.
창동이. 네.
예, 창동은 확정이 된 곳이고 나머지 부분은 계획들은 있어요.
네.
뭐 근데 아직 확정된 내용은 있는 건 아니고 뭐 구로 같은 경우도 지금 이제 광명 쪽으로 이전을 추진을 하고 있는데 계획했던 것보다 자꾸 delay가 되고 있어요. 좀 문제점들이 생기는 바람에 방화신정도 아직 김포로 갈지 아니면 검단으로 갈지 확정되지는 않은 상황이고 수서 또한 이제 한남 이남 쪽으로 이제 생각을 하고 있는데 성남 쪽 그쪽 부근으로 보는데 아직 결정된 사항은 아닙니다.
그래요.
그러니까 5개의 내용을 보시면 창동만 확정적이고 나머지들은 진행 중이고 아직 정확하게 계획은 짜여져 있지만 확정된 내용들이 없기 때문에 혹시나 관심 있는 분들은 조금 바로바로 무조건적인 준비보다는 조금 더 하나씩 짚어볼 필요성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핫스팟 키워드, 오늘의 키워드는 구해줘 땅 좀이고요. 개발을 할, 그러니까 공급을 할 부지가 좀 부족하다 보니까 차량 기지를 외곽으로 옮기면서 그 부지를 개발하려는 계획들, 차량 기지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 있습니다. 말씀해 주셨지만 확정이 된 곳도 있고 아직 좀 계획이 세워진 곳도 있고요. 그렇죠.
네.
진행 중인 곳도 있고 좀 delay되고 있는, 지연되고 있는 곳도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잘 체크를 좀 해보셔야 될 것 같고요. 자, 주변 환경이 그런데 개선이 된다. 이런 기대감만으로도 사실 집값은 좀 들썩거리는 것 같은데 이 부분도 지금 짚어봐야 되겠죠? 네.
네, 맞아요. 그러니까 새롭게 뭐가 생겨난대라는 얘기 때문에 생겨나지도 않았는데.
기대감. 그렇죠. 맞아요.
네, 그래서 저도 항상 조심스럽게 말씀드리는 부분은 생겨나는 게 확정됐다고 하더라도 그 기간도 잘 살펴보셔야 된다고 항상 말씀을 드려요. 왜냐하면 개발 계획들이 꼭 그 기간 안에 된다는 보장은 없는 경우가 사실 경험상으로 많이 알 수가 있잖아요. 근데 그 기간이 만약 5년이 넘어가고 10년이 넘어간다 하면은 사실상 호가만 높지 실제적으로 내가 받아들일 수 있는 거는 시간이 좀 필요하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부동산 자체가 그러니까 부동산으로 영향을 미치는 부분이 아무래도 이제 직주근접 직주 근접이 될 거라는 기대감이 커요. 개발 내용들을 살펴보면요, 일자리가 관련돼 있는 경우들이 좀 많아요.
네.
그리고 근데 그 개발 계획들도 지금 좀 수정을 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창동을 제외하고는. 아마도 제 개인 견해로는 공급 부족이 좀 많으니까 네, 이제 주거 시설을 조금 더 계획했던 것보다 더 늘리지 않을까라는 게 제 개인적 의견인데, 그런 기대감으로 인해서 예전에 직주 근접 서울 중심지가 부각이 많이 됐다 그러면 그 수요들을 좀 분산시키기 위해서 외곽 쪽 지금 하고 있는 그 지역들로 많은 계획들을 짜고 있을 거라서 그거에 따라서 이제 심리적인 가격 상승이 좀 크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네. 그럼 구체적으로 가격 상승이 좀 얼마나 컸는지가 궁금한데 확정이 된 곳이 이제 창동이다.
네.
계속해서 말씀해 주셨으니까 그 부분 중심으로 구체적인 좀 단지 하나 좀 볼까요?
네. 네.
네.
지금 그 차량기지, 그 창동 차량기지에서 가장 가까운 아파트 중 하나가 이제 상계 임광 아파트라고 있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사실은 투자적으로도 좀 입지적으로 거리가 마들역에는 가깝긴 한데 노원역에는 약간 거리가 있어서 좀 수요가 우선적이지는 않은 아파트였어요.
아, 네. 네. 네.
그런데 이제 2020년도 2월에 세부 내용이 개발 발표가 나면서 가격 상승폭이 기존에도 얘기는 있었지만 확정된 내용이 아니다 보니까 기대 심리로 조금 상승을 했다고 한다면 발표가 나면서 아, 새롭게 바뀌겠다는 게 좀 안심이 되는구나라는 이제 투자자들이나 실거주자분들이 관심을 갖게 되면서 상승폭이 좀 더 커졌다는 걸 그래프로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아, 그래서 네, 이걸 보면 아, 차량 기지가 얘기가 나오면은 아, 부동산의 가격 상승을 하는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가 될 수 있겠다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프를, 네. 그러네요.
네,
4년 동안 지금 가파르게 우상향을 지금 꾸준히 해왔는데 개발 계획이 발표된 2020년 2월 이후 그 상승폭이 좀 더 가파르게 커졌다라는 걸 지금 그래프를 통해서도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호재들을 보고 지금이라도 들어가 봐야 되겠다라는 분들도 있을 수 있잖아요. 사실 이게 우리가 미래 가격은 예측을 정확하게 할 수는 없기 때문에 그런 생각이 뭐 현명하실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조금은 좀 주의를 해야 할 시점일 수도 있는데 주의해야 될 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맞아요. 네, 네, 맞아요. 그러니까 차량 기지가 생겨난다고 해서 그 옆을 무조건 선점한다는 게 굉장히 옳지 않다고 저는 판단을 합니다.
네.
그 계획도 지금 일부 지역도 일부 차량 기지들은 계획대로 실현이 되지 않고 있는 상황들도 있고요. 기간이 오래 걸리다 보면은 그게 그러니까 생겨나는 건 확정이 됐지만 부동산은 기간이란 부분도 무시할 수가 없는데 그 기간이 계속 delay 된다 그러면 결국 실제적으로 보여지는 시간은 계속 오래 걸리는 거죠.
네네. 그렇죠.
그러면 결국 내가 들어간 비용 대비해서 얻어가는 수익률이 좀 낮게 되는 경우들이 많이 발생을 할 수가 있고, 저는 그거보다 여력이 좀 많으신 분들은 창동처럼 이렇게 확정된 곳을 좀 수익이 좀 낮더라도 조금 더 이제 예측이 될 수 있는 곳들로 가는 게 바람직하다라는 게 제 의견이고요.
네네.
상대적으로 여력이 좀 많지 않으신 분들은 오히려 얘기가 나올 수 있는 곳들, 계획이 있는데 아직 실천되지 않은 곳들 중에서 입지 좋은 곳들, 서울 중심지라든가 누가 봐도 아, 여기는 괜찮은 곳, 그런데 내가 살기는 좀 불편해 라고 느낄 수 있는 곳들이 투자하는데 좀 더 방향적으로는 더 옳은 방향이 아닐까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 핫스팟 키워드는 차량 기지와 관련돼서 그 주변에 투자를 계획하시는 분들, 그 지역에 투자를 좀 생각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앞으로 방향을 잡아보셔야 되는지 중심으로 좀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본부장님께서 말씀 중에 누가 봐도 괜찮은 지역이라고 표현을 해주셨는데 이게 본부장님 말이 쉽죠. 사실 판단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게 바로 누가 봐도 괜찮은 지역입니다.
맞아요.
1대1 상담 도와주시죠.
네, 항상 시청자님들 그리고 상담 신청하신 분들 입장에서 좀 생각을 많이 하는데요.
네.
저는 사실 이제 어느 정도 개발 계획이라든가 미래가 그릴 줄 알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얼마나 이제 알기 쉽게 설명해 드린가가 중요한데 제가 아직 부족한 부분도 사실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왜냐면 저희가 입장은 이해를 하는데 좀 아무래도 경험이 없으시다 보니까 그래서 좀 더 쉽게 좀 더 확실하게 할 수 있는 곳들을 기준으로 항상 투자 방향을 잡아드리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금액별로 제가 안내를 해드릴 계획을 가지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그 상담 신청하시면 제가 시간이 허락하는 한 최선을 다해서 성심성의껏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1대1 무료 상담입니다. 소액 투자로 교통과 일자리를 주목하라 라는 주제로 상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서울전화 02-6676-0200으로 사전에 문의해 주시고 신청해 주시면 1대1 상담 자세하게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전화 통해서 신청해 주시고요. 자, 오늘 방송 중에 전화 상담 신청, 문자 상담 신청도 계속해서 받겠습니다.